멍청하게 또 팔 뻔했네. 아. 어? 버섯나무? 버섯나무가 있으면 근처에 뭐가 있다는 건데?
후렴가라도 먹으면서 버텨야겠다.
도대체 버섯나무가 뭐 필요한가?
음.
버섯나무 왜 이렇게 많아?
으스스한 소리가 들린다. 또 큰일 났다. 무섭다.
어, 아니 이 새끼들 내가
아, 근데 형 근데 저희 그 약탈검 그 상점에서 파는 검 있잖아요.
응, 응.
그거 사면 위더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?
위더 말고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? 그 밑에 있는 애?
네.
걔 이름이 뭐지? 까먹었다.
걔가 위더 아니에요?
위더 아니야. 위더 날아다.
워든.
아, 워든.
워든, 워든. 어. 어. 나 근데 왜 대화 검증 오류라고 뜨지?
어우, 센스 좋았어요, 형님.
아,
도대체 난파선 왜 이렇게 많아?
됐다.
아 잠깐 엔더맨 이 새끼들 내가 만든 거 왜 서 있는 거야?
어, 이거 뭐 게 있나? 아, 물 위에 있는 난파선은 그게 없네. 상자가. 나 지금 어디까지 왔냐? 여기 뭔가 왔었던 것 같은데. 또 뭔 지형이냐, 여기.
둘, 셋. 아, 12시요.
오늘은 몇 시까지 하나요?
내일 일 가야 되잖아요.
예. 부셨사옵니까? 어떤 일이 오주시오.
<laughs>
몇 개 파실 생각이세요? 32개! 와!
아, 너 건날개 몇 개길래?
아니 이런 천사가 어딨어. 누구는 64개로도 안 된다 그러고.
아, 코인 32개?
살게요. 다 살게요. 32개.
야, 씨, 천사 만났다, 천사.
제가 선예약했습니다. 와, 근데 확 비교. <laughs> 하하님 감사해요. 하하님 혹시 건널개 2개 갖고 계신 거예요? 와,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 다이아 좀 많이 캐갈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<laughs>
아니면은 할부 돼요?
뭐 32개를 할부로 하냐?
그러니까, 와,
아, 죄송합니다. 일시불로 결제하겠습니다.
진짜로. 멋 없다, 멋 없어. 아유.
형들이 다이아 한 세트 갖고 세계 바깥으로 떨어진 기분 알아요? 네?
유나.
얼마나 그 비참하고 막막하고 힘들었던 제 심정을 아시냐고요.
그거 가지고 다니래?
아 빨리,
귀중품을?
그러니까.
아 빨리, 아 빨리, 아 빨리 가자고 해서 저 그냥 따라갔는데 제 그 속주머니에 한 세트가 있었어.
귀중품을.
아니, 네가 앞장섰어.
에헤이, 그렇게 말하시면 서운하죠.
네가 앞장섰잖아. 뭘 서운할 게 또 다 있다.
아 근데 아 진짜 아깝다. 아.
팬텀 막을 팔아요. 뭔데?
몇 개예요 코인? 아, 난 정말
코인 아니고 우리 돈 있잖아, 돈.
막 10개 한 개요.
돈 있잖아, 돈. 돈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닐까?
한 개는 이제 1,000원.
응? 칩이 계속 들어간다는데? 음.
뭐 여기다 횃불을 설치해놨는데?
어,
누가 마이너스 1400에 1300에 1400에 왔었나요?
그거보다 더 멀리도 가는데 뭐.
그렇긴 하죠.
아, 동굴이 안 나오냐? 와, 침 16개. 왜 나한테는 안 들어오지? 아, 나 빨리 다이아 캐야 되는데.
아, 딱 하나.
동굴이 안 나와.
아, 나도 건너게 딱 하나만 더 구하고 싶은데.
없다, 없다, 아무것도 없다. 가야겠다.
시안형도 구했어요? 그 날개?
아니?
근데 생각보다 엔더 그 도시 찾는 게 어려워.
그렇죠. 저희가 그때 좀 잘 찾은 거 아니에요?
음, 잘 블럭이 없다.
<laughs>
곡괭이도 없고.
저기가 동굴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. 아, 동굴이다. 찾았다. 오케이, 저기로 가자. 나 그냥 아무 동굴이나 들어가서 그냥 땅 캐야겠다.
마지막으로 저 대륙까지만 가고 안 되면 그거 해야겠다.
어쩔 수 없다, 이게. 그 겉날개를 뭐야 이거 나무가 왜 이렇게 아, 탄 거구나.
한 세트 더 필요할 것 같은데.
아, 60렙에서 갑자기 3렙 되니까 기분 좀 이상한데?
<laughs>
아, 혼자 독식할 때부터 알아봤다 없구만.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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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아파.
천천히 천천히
코를 만들어야겠네.
천천히. 여기까지 없으면 운영자님 불러야겠다.
근데 바다의 심장은 어디다 써요?
몰라. 난 몰라. 됐다. 이제 영자님 부르기 한 30초 전?
운동번개가 치네. 불안하게.
<laughs>
와, 이게 동굴 겁나 큰데? 와, 여긴 또 뭐야? 아, 왜 이렇게 커, 여긴 또. 아, 너무 신나잖아? 에헤, 동굴 개 크다. 어디로? 어? 와, 와, 또 죽을 뻔했다. 와, 나 진짜 미친.
영자님 불러야겠다. 해달님,
어, 터져라.
해달님 바빠요? 운영자님 바쁘신가요?
왜요?
응? 아, 나 그거 살라 그랬지. 기환서 좀 살라 그랬지. 운영자님한테. 저 양반 뭐 하고 있어? 별의별 걸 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아, 그만 때려, 좀비야. 아프지도 않은데 뭐.
음, 영자님 시간 되면 저한테 와주세요.
아, 근데 영양가가 없는데, 여기 동굴?
많이 파봐.
아니, 내려왔는데도 그거밖에 없어요. 그 뾰족한 안산암 같은 거?
그래?
금은 많네. 안 되겠다. 내 필살기 일자들이 가야겠다.
어.
아, 내가 이거만큼 여기서 안 쓸려 했는데 일자 드릴을 해야겠네. 어쩔 수 없다. 가자.
오! 오! 오, 동물 뭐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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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그것도 죽는 소리잖아.
오! Shit! 오, shit! 오, shit! 오, shit! 오, shit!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 누구 몬스터 왜 이렇게 많아? 오, shit, shit! Spawner 있어, spawner 있어. 오, shit, spawner 있어, spawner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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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자, 스켈레톤을 이쪽 여기에서 좀비를 맞춘 다음에 좀비 어그로를 빼고. 다이아 개 많아, 다이아 개 많아, 다이아 개 많아. 잠깐만, 잠깐만. Creeper, 씨. 그렇지, 열심히 싸워, creeper. 그렇지, 잘한다, 잘한다.
어디로 왔지? 죽는 게 빠를 것 같은데?
뭐야, 어그로 풀렸네. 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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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헷. 오, 다이아 3개 캐는데 5개 나왔네. 와, 씨.
뭐야?
스켈레톤들이 싸우는 스켈레톤. 오, 공간? 공간? 아, 보자.
전부 내 말이 안 들리나 봐.
들려요.
응. 아니, 뭐, 답을 안 하니까. 저한테 TP 좀 해주세요. 저, 아, 귀환서 좀 살게, 귀환서.
아, 이렇게 몬스터가 많아. 아, 동굴 엄청 크네.
저, 뭐야, 저 양반. 아, 뭐야. 아, 나한테 바로 취급했구나. 감사해요.
보야겠다.
뭐야, 뭐지? 아, 우리 집이구나. 여기요.
시간이 없어.
10개. 10개, 10개. 아이씨.
돌아왔어요?
응, 나 돌아왔어. 10개, 10개. 뭐야? 10개 안 가져가?
아, 그래요? 그렇대.
오! 나 아까 알리상 받았는데 감사합니다.
뭐야? 어? 죽었어?
어?
일부러 떨어졌어요.
왜?
깔라고.
아니, 아니. 그, 그 운영자한테 얘기하면 되지.
아, 이거 있는 것도 없어가지고.
아, 그래? 이거 내 집으로 와봐. 내가 몇 개 좀 줄게.
전 안 줘요.
너는 많잖아. 저 뭐야?
뭐가요?
저 왜 저래? 왜?
아니, 이렇게 크네. 뭐야?
뭐야? 안녕. 고마워. 뭐 이리 많아? 치아나, 너 어디 있어? 니네 집에 있어?
네.
아, 니네 집 어떻게 가는 중. 어, 이거랑, 이거랑, 음,
그다음.
이거. 아, 참 되게. 왜 이래? 영자님, 심심한가 보다. 영자님, 심심해요? 저기 그러면 그거나 해줘요. 건축이나 해줘요. 건축해달라고, 건축. 저기 그 전망대, 전망대. 음, 음.
고마운데. 아, 다이아가 짤짤이로밖에 안 나오네. 이거기 뚜껑이
어, 좀 아프다, 이제.
아니, 3만, 아니, 철만 존나 나와.
하은이 어디 있지? 하은아, 너 어디 있어?
아, 다이아가.
집이야?
네.
오케이.
아, 다이아가 그래서 하나밖에 안 나오네. 어쩌면 좋지, 이걸?
집이 어디야, 근데 너는? 여긴가? 아, 여기 아니구나. 여기.
오! 와, 이거 뭐야?
아니, 좀비가 죽을 좀비가 됐어 여기. 떨어져.
그리고 여기 좀 무섭다, 하나.
아니 여기 아래, 여기 아래 에반데? 다이아다.
저거 일단 보고 와야겠다. 엔더 상자 몇 개인지.
나이스 다이아. 아야, 아니 여기가
나만 못 뛰는 게 아닌 것 같은데, 지금 시안이도 못 뛰는 것 같은데.
에?
나 먹을 게 없어.
아,
동굴 아래에 동굴이 또 있네. 여기 떨어지면 죽으려나? 아, 이 정도는 안 죽을 것 같긴 한데. 떨어져 볼까?
감자 책방 8까지 올랐네. 어우.
아, 나 주식 갖고 있었구나.
죽진 않네.
맞다.
<laughs>
다 날렸네.
다 날렸어?
죽어가지고
죽어가지고? 다 날렸다고?
주식 갖고 있는지 몰랐네.
아이고. 얼마나 갖고 있었는데?
게 있었지?
<laughs>
감자채빵 15개인가?
아, 진짜로?
여기 왜 이렇게 warden block이 많지? 기분 탓인가?
어.
와, 진짜 warden block이 왜 이렇게 많아? 누가 봐도 warden 태어날 것 같이 생겼는데 여기. 아, 제발. 아, 신이시여.
이상. 이거,
이 상황에 warden까지 소환되면은 저 진짜 답도 끝도 밑도 없습니다 진짜로. 다이아는 개 많네. <laughs> 아, 씨. 이런 미쳤지.
돈, 슬래시 돈.
아, 근데 다이아 <laughs> 진짜 많다. 아, 다이아 너무 맛있다. 아, 이렇게 원래 warden 나오는 지역에 용암이 많이 생성돼요?
몰라?
네. 일단 한 세트는 깼다. 아, 야, 여기 지린다 근데. warden 블럭 좀 캐볼까?
음, 음.
경험치 복붙 좀 해야겠다. 이거 안 되겠다.
어, 이거 먹어졌어요. 돈 먹어졌다.
어떻게 하는 거더라? 돈 빼는 거 어떻게 하죠? 아, 수표. 하나 뭐, 오케이. 어, 뭐야? 하나 뺐구나. 나 코코아 콩 있는 사람 아무도 없겠지? 코코아 콩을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라나.
여기서 워든이 생성되는 것 같은데. 혹시 모를 대비를 위해. 아이씨, 워든 블럭 없어.
그 워든블럭 캐면은 경험치 많이 주는데.
어찌저찌 16렙까지는 왔네요.
야, 빨리 왔다.
아, 진짜 쓸쓸하다. 와, 69렙. 와, 씨. 워든이 원래 깨어있진 않는 거죠?
응, 응, 깨어있진 않아.
누가 더 워든 생성되는 블럭이 그건 것 같은데 저걸 캐면 안 되나? 캐도 되는 거 아니에요? 저 워든 블럭을?
그건 뭐지 선택이지?
게다가 소리만 안 내면 돼.
예.
맞아, 소리만. 네가 조용히 하고 캐기만 하면 돼.